버스 터미널 표시를 보고 쭉 걸어오면 연당 저기 보이는 게 다 폭포. 물이 흐르면 무지개. 어, 이쁘다. 어, 여기 배 지나간다. 캐나다 쪽에서 타면 이 빨간 배를 타고요. 미국 쪽에서 타면 파란 배를 타요. 캐리비안 해적에 나오는 뭔가 그 한 장면 같아. 이 배가 이렇게 폭포를 향해 달리는. 대박. 멋있다. 타러 갑니다. 이게 약해요.
Please keep moving down the ramp, filling in all available space in front.
막 뜯어져. 아직 타지도 않았네. 드디어 배를 탔습니다.
So இந்த போட் வந்து இப்போ அங்கே தான் போகும்.
와, 안녕. 와, 진짜. 여기가 작은 곳인데도 이 정도니까 아마 저 앞에 가면 엄청 많이 날리겠다. 와! 머리 어떡해, 나. 와! 여기 근처로 오면 이렇게 아! 달려들 수밖에 없어요. 대박이다. 근데 너무 재밌어. 너무 좋아.
아, 여름에 안 한 물놀이를 여기서 하네.
<laughs> 대박이다. 너무 좋아.
와.
와. 나이아가라 바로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들, 젖어도 되는 옷을 못 사, 가방을 가져오고. 진짜 바다 이렇게 더럽게 관리해도 되는지 앞으로도 몇백 년을 할 텐데 좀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. 나이아가라 폴스 오면 여기 이렇게 풍경 보이는 레스토랑 있거든요. 레스토랑이지만 딱히 뭘 안 사 먹어도 되고 그냥 음식 가져와서 간식 먹으면서 봐도 되니까. 매장 이름은 그랜드뷰. 처럼. 진짜. 여기 지금 기념품 샵에 왔는데 이쁜 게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. 얘네가 되게 성의 있게 잘 만들었다. 이런 것도 그렇고 컵도 캠핑용으로 쓰기 좋은 것들도 있고 디자인이 이게 너무 귀여워. 내 스타일이야. 봐봐. 크리스마스 시즌에 오면 이런 거 사가기도 좋지. 캐나다 하키복. 대박. 나이아가라. 예쁜데? 아까도 봤던 거 얘가 진짜 귀엽잖아. 우비 입은 거. 캐나다에서 보는 나이아가라 폴스 진짜 예뻐요. 꼭 와보세요.